빠르게 변하는 시장에서 기업이 살아남으려면 단순히 좋은 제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바로 핵심 성공 요인을 파악하고 경쟁 우위 역량을 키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핵심 성공 요인은 특정 시장에서 반드시 확보해야 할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고객 니즈 충족, 경쟁 대응, 자원 효율 등 다양한 측면에서 도출될 수 있죠. 이 요소를 정확히 이해하고 역량을 집중해야 시장에서 차별화된 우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CSF 선정과 경쟁 우위 역량 판단 프로세스의 구체적 방법을 살펴봅니다. 먼저 산업과 시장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포터의 5대 경쟁 요인, 시장 트렌드, 경쟁사 분석을 통해 수익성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파악하죠. 이 분석 결과를 토대로 성공에 필요한 다양한 요인을 도출합니다. 산업 특성, 고객의 니즈, 경쟁사와의 차별화 요소 등을 꼼꼼히 살펴야 합니다. 다음으로 도출된 요인들의 중요도와 우선순위를 평가해 최종 CSF를 선정합니다. 선정된 CSF는 기업의 목표와 일치해야 하며 명확하게 측정 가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CSF의 타당성을 검토하고 조직 전체와 목표를 공유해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내부 역량을 분석하여 유형, 무형, 인적 자원을 체계적으로 파악합니다. 핵심 자원과 역량을 식별하고 가치 사슬 분석을 통해 가치 창출 과정을 점검하죠. VRINVRIO 프레임워크로 핵심 역량의 경쟁 우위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경쟁사와의 비교 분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식별된 핵심 역량이 CSF 달성에 얼마나 기여하는지 꼼꼼히 따져봅니다. 중요도가 높은 역량은 더욱 강화하고 부족한 부분은 확보하거나 개발해야 하죠. 지속 가능한 경쟁 우위 확보를 위해 혁신과 차별화도 중요합니다. CSF는 무엇을 잘해야 하는지, 경쟁 우위 역량은 얼마나 더 잘 할 수 있는지를 의미합니다. CSF 달성에 꼭 필요한 역량을 규명하고 이를 강화하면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시장 변화에 따라 CSF와 역량을 주기적으로 재점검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CSF와 경쟁 우위 역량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면 기업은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